에휴, 뭐 물론 지난 경기는 흥민이와 케인의 활약으로 승리했지만 에버튼전에서 져버린 게 너무 아쉽구만. 어? 저게 뭐지? 이거 램프잖아. 설마 소원을 이뤄준다는 지니의 마법 램프? 속는 셈 치고 한번 문질러봐.
두루루루룽 두루루루루룽.
뭐야 이거?
도라비안 나이트 신비한 이야기, 린가지니가 세 가지 소원 들어준다네.
린가드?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안녕하신가, 나는 램프의 요정 린가지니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 나타났지. 어디 한번 소원 세 개를 말해보시지.
너 이 새끼 내 밑에 있을 땐 그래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어쩌다 이 지경이 된 거야?
에헴, 저는 축구의 신이 될 수 없을 바에 소원을 들어주는 램프의 요정이 되기로 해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어찌됐든 소원 세 가지 이루어 드릴 테니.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그럼 뭐 돌아온 베일에게서 유리몸 딱지를 떼달라면 떼주기라도 해?
물론이죠. <laughs>
이 새끼가 구라만 늘어가지고. 너 그럼 이번 주 토요일 맨유 경기에 네가 선발로 나와달라면 나올 수 있어?
예? 아, 그건 좀.
하여간 말썽꾸러기 같으니라고 이런 짓 하지 말고 얼른 가서 훈련이나 해. 이거 진짜 내 밑에 두고 관리해야 하나? 날이 갈수록 망가지네.
지난 경기엔 1골 4어시를 했으니 이번 경기는 4골 1어시를 해봐. 진짜 이러다 발롱도르라도 받는 거 아니야? 어? 이게 뭐지? 스타벅스에서 새로 나온 텀블러인가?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살짝만 볼까?
도라비안 나이트
어우 씨발 깜짝이야. 아니 방금 안에서 린가드 같은 게 나왔던 것 같은데 누가 이딴 쓰레기를 갖다 놓은 거야?
어이 케인.
이게 누구야? 내 환상의 파트너 천재 공격수 손날두. 아니지, 이젠 호날두 보고 호흥민이라 해야 되나?
아이 부끄럽게 뭔 소리야. 근데 뭐하고 있었어?
어? 아, 내가 뭘 했더라?
뭐야, 그새 까먹은 거야? 너 진짜 골이랑 어시스트 말고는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뭐? 요 녀석 넉살이 많이 늘었는데? 근데 왜 지난 경기엔 4골만 넣은 거야? 기왕이면 5골 넣지 그랬어.
에이, 4점이면 충분하지 뭐.
이거 손흥민한테 5점은 없다 이거야? 근데 너는 어디 가는 길이었어?
아, 나는 베일 유니폼이 나왔대서 전해주러 가다가 마킹이 잘못됐길래 다시 돌아가는 길이었어.
마킹이 잘못됐다고? 그럴리가. 어디 한번 봐봐.
이거 봐, 베일 스펠링은 BALE인데 BAL까지만 써있잖아.
너 소식 못 들었어?
어? 무슨 소식?
베일 이번에 개명했어. 이제부터 베일이 아니라 발이야.
뭐라고? 아니 이름을 왜 발로 바꿨어?
그야 당연히 손과 발을 맞추기 위해서지.
뭐? 아이 진짜 다들 장난 좀 그만해.
장난이라니. 아 맞다, 나 감독님 방에 가는 길이었네. 그럼 훈련장에서 보자, 흥민아.
그래, 조심히 가. 패스왕 케인 데브라이너. 아, 연락처가 아직 없다 보니 베일을 찾기가 힘드네. 어? 이게 뭐지? 이거 마법의 램프 아니야? 뭐 윌 스미스라도 나오는 건가?
두루루루룽.
도라비안 나이트 신비한 이야기, 린가지니가 세 가지 소원 들어준다네.
뭐야, 린가드?
안녕하신가, 나는 램프의 요정 린가지니 소원을.
린가드, 너 진짜 오랜만이다. 하도 경기에 안 나와서 은퇴한 줄 알았잖아.
에헴, 나는 린가드가 아니라 램프의 요정 린가지니.
야, 근데 못 본 사이에 왜 이렇게 얼굴이 파래졌어? 너 설마 이적이라도 한 거야?
이봐 손흥민, 자꾸 말 끊지 말라고. 그리고 너 왜 이렇게 신이 난 거야?
어?
신이 나니까.
아니, 그러니까 왜 그렇게 신이 났냐고?
못 들었어? 신이 나니까.
이 자식이 골 좀 넣었다고 아주 건방져졌구만. 뭐 어찌됐든 내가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 왔으니 소원 3개를 빌어봐.
뭐? 네가 소원을 들어준다고? 그게 가능해? 그럼 너부터 선발로 나와봐.
아이, 나 자신한테는 마술을 못 부린다고. 그러지 말고 이왕 만난 김에 얼른 제대로 된 소원 좀 빌어봐.
뭐 의심스럽긴 하지만 세 개랬지? 그럼 먼저 첫 번째 소원은 토트넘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우승하게 해주세요.
꿈도 야무지군.
뭐라고?
아, 아니야. 일단 알겠고 다음 소원은?
두 번째 소원은 토트넘이 유로파리그에서 우승하게 해주세요.
이거 이거 여태까지 트로피 한 게 없던 놈들이 한 시즌에 2개를 노린다고?
아이, 그래서 들어줄 거야 말 거야?
오케이, 일단 접수. 자, 이제 마지막 소원은?
마지막 소원은 역시 그거겠지? 절대로 린가드가 토트넘에 오지 못하게 해주세요! 하게 해주세요! 하게 해주세요! 하게 해주세요!